Auto naming을 통해 파일명 변경이 완료되었다면 이 파일들을 학생 사진으로 업로드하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트 왼쪽 메뉴 Select 관리에 1차 Select을 누르고 등록한 학교 옆에 일괄 업로드 버튼을 클릭해줍니다. 일괄 업로드 버튼 클릭을 하면 촬영 방식이 두 가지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우리는 QR로 선택을 했기 때문에 QR 촬영으로 클릭을 합니다. 그리고 네이밍 한 파일이 있는 폴더를 드래그해서 놓아주시면 됩니다. 이름에 따라서 사진이 QR이면 상태가 QR로 표시가 될 거고 학생 사진일 때는 대기로 표시가 됩니다. 만약에 8명이 규칙에 맞지 않게 들어갔다고 하면 이렇게 오류로 표시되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 전에 등록한 리스트가 나오는데 업로드할 사진이 어떤 타입으로 촬영이 된 사진인지 선택을 꼭 해주신 다음 업로드를 눌러서 파일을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순차적으로 사진이 업로드되면서 진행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사진이 전부 업로드되었다면 초록색 바로 바뀌면서 업로드 완료라고 표시가 되고 지금 제대로 올라간 파일과 중복 파일, 실패 파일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므로 꼭 확인을 하신 후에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반에 들어가게 되면 제가 등록한 대로 지금 7명 학생에 대해서 사진이 업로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학생 접속 번호를 눌러 들어갔을 때 증명에 업로드한 사진들이 이렇게 확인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